안녕하세요. 해피정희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요즘 눈 건강이 좋지 못해 조금 쉬었어요. 오늘은 제가 기분 좋은 순간을 보여드릴게요. 청소 후 거실 모습입니다. 31평 거실이 가장 널찍해 보이는 순간입니다. 가끔 여기서 집사부일체를 보며 식사해요. 이곳은 안방입니다. 침대와 책상이 있어요. 남편은 책상에 앉아 노트북 하기를 좋아합니다. 피곤을 잊게 하는 귀한 곳입니다. 큰아들 방이에요. 작은 책상, 키보드 안쪽에 기타 2대가 있어요. 주방입니다. 정리된 상태라서 조금 말끔하네요. 햇빛 가득 찬 오전 거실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2022년 새해엔 항상 말끔히 살고 싶어요. 집안도 내 마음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